자, 아무튼 이거 봅시다. 자, 34번에 fx의 그래프와 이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해야 된대요. 근데 fx가 아직 파악이 안 됐으니 fx를 우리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n제곱이라는 게 돼 있죠. 2n제곱이긴 한데 돼 있으니까 요거를 좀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2n제곱이라면은 일단은 짝수제곱이야. 2n-1제곱은 홀수제곱이야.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x라는 게 일단은 우리가 공비로 우리가 봐가지고 일단 뭐보다 크다라고 들어갑니까? 1보다 크다 들어갑니까? 1보다 크면 계속 커지는 거지.
네.
2에 2나 3이나 이런 숫자잖아. 무한대 제곱하면 계속 커지잖아.
네.
맞죠?
네.
자, 그 다음에 1보다 작은 숫자라면 어때요? 1보다 작은 숫자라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런 건데 2n제곱을 하죠.
네.
그지?
아,
쟤 커지잖아, 어쨌든 간에. 근데 이게 홀수 제곱이긴 한데 얘도 부호는 다르지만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8, 아니, <laughs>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8, 16 계속 숫자가 커지지. 숫자가 커진단 말이야, 어쨌든 간에. 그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된단 말이야, 어쨌든 간에. 맞니?
네.
마이너스 1이요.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예, 됩니까?
네.
이해해?
아,
응. 아니면 천천히? 자, 1보다 클 때 먼저 따질게요, 그러면. 네, fx 한번 나눠봅시다. 그러면 작은 거 다 제끼지?
네.
네.
X의 2n제곱 분의 2 곱하기 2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지. 아, x, x. 아, 이거 뭔 소리 한 거야. X의 2n 마이너스 1제곱인데 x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날아가니까 얼마인 거야? x분의 1이지. x분의 얼마야? 이렇게 나오네요. 이해합니까?
네.
응. 자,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말했어요. x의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이것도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치? 근데 결국에는 얘도 작은 거 같은 거는 안 따질 거잖아, 어차피. 맞니?
네.
어. 주빈이? 어. 마이너스 2 같은 거, 마이너스 3 같은 거 무한대 제곱을 하는데 우리가 뿔마 뿔마로 가도 커지잖아, 숫자가. 그러니까 엄청 큰 숫자를 따지니까 이런 거 안 따지는 거죠, 그치?
네.
그럼 결국에 형태가 어떤 거야? 얘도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이렇게 없어지고 x분의 2 맞아? 그러면은 요거는 얘가 됐으면 요거 합쳐 쓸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따질 때, 이 극한을 따질 때 극한값을 구한다고 생각해 지금. X가, 자, x, 아니 저기에 범위가 1이거나 마이너스 1로 이렇게 해서 기준을 잡자 그랬지. 그러면은 1보다 클 때 했으니까 1보다 작을 때도 해야 되니까 1이랑 같을 때 먼저 하시고 1보다 작을 때도 할게요. 1이랑 같을 때는 다 1이 되는 거지 얘가. 그럼 fx가 뭐가 되냐? 2분의 6이 되나? 얼마야? 아, 일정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자, 3 하나 나오고 r이 아니라 x죠. 자, 그 다음에 x가 뭐보다 작을 때야? 1보다 작을 때고 마이너스 1보다 좀 클 때지, 그치? 예? 자, 그러면은 얘가 분모가 더 큰 분수던가 0인 거지. 극한이 빵으로 가겠지. 자, 빵빵 되니까 뭐만 남아? 아이고. 자, 1분의 4니까 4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 이해하고 있습니까? 자, 그리고 딱 하나 남았다. R이 뭐일 때야? R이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S인가? 돼요? 2n제곱이면은 짝수제곱이지. 그러면 1이 되나? 1 더하기 1? 그 다음에 홀수제곱이지. 그럼 마이너스 2인가? 4. 그러면은 1 돼요? 맞니? 2분의 2니까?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프 이제 자세하게 그릴게요. 자, Y, 여기 X. 그 다음에 짬짬짬짬짬짬짬짬짬짬짬짬짬 짜잔 짬짬짬 짜자잔 딴딴따단딴딴 짜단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해서 여기 1입니다. 여기 얼마? 그렇지. 자, 1보다 작을 때나 1보다 클 때나 x분의 2로 유리함수 형태로 그려라. 유리함수의 요 분자가 0보다 크면 몇 사분면 쪽에 그려지는 거죠? 1사분면, 3사분면 쪽에 그려지는 거지. 자, 1을 한번 1 넣으면 얼마 돼? 2 돼? 근데 포함을 안 하니까, 1을 포함 안 하니까 빵꾸 뽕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점근선이 타야죠. 1보다 클 때. 맞습니까? 원래 이제 요렇게 그려지는 함수가 x분의 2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 x분의 2 그리는데 1보다 큰 쪽만 그리자. 그리고 요렇게 그리는 게 x분의 1인데 작은 쪽만 그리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1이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2죠. 그러니까 여기서 땡땡땡땡땡 마이너스 몇? 2가 되겠죠. 빵꾸뽕이고 요렇게인데 마이너스 1보다 작을 쪽에만 이렇게 되겠지. 이해하고 있어?
자, 그리고 1이 들어갔을 때 얼마인지 보자. 1이 들어갔을 때 3. 이거 또 R이라고 썼네. 자, 1이 들어갔을 때 3이죠. 그러면은 3을 딱 찍고 여기다가 조금 위에다가 여기다가 3 표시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4더라. 그럼 4는 좀 위에 있겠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얼마더라? 4더라. 이렇게 되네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1 들어갔을 때는 얼마더라? 1이더라. 더럽네. 자, 이렇게 됐죠? 그치? 자, 그런데 이거 우리가 많이 해봤는데 요거 직선이지? 1차 함수. 이거 무슨 절편이야? 아, 이거 뭐야? 자, y절편이 이렇게 되죠? 기울기가 2죠? 그치? 기울기가 2인데 기울기는 고정이고 기울기는 2면 이렇게 올라가지. 고정이고 왔다 갔다만 하는 거지. 이렇게 기울기 올라가는데 y절편이 y축 위의 점이지. y축 위의 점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러는 거지.
예.
응. 맞습니까? 기울기 일정하고?
네.
자, 그러면은 서로 다른 몇 개의 점에서 만나도록? 두 점에서 만나도록. 그 두 점에서 만나야 걷네. <laughs>
와우.
자, y는 2x를 생각해야 돼. Y는 2x라는 거는 x 증가량 분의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 얼마야? 얘가 기울기니까 당연히 2인 거 아시죠? 그러면 x가 이만큼 흘러갔을 때 y는 4만큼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치? 맞습니까?
예.
그러면 x가 1만큼 갔으면 2만큼 올라가야 되고, 그치? 그럼 봐봐. 2,4 지나는 거가? 이거 2,4 지나는 거야? 아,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맞습니까? 아, 잠깐만. 1,4잖아. 얘가 0, 얼마야? 아, 얘가 0,2지. 그리고 1,4지. 요만큼 1이고 1분의 2죠. 그치? 그러니까 기울기가 맞지. 이 두 점을 지나면. 맞니? 그리고 1분의 2지.
네.
요 점도 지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얘들아, 파란색에 검은색이랑 헷갈리지 마. 자, 몇 개의 점을 지나? 하나밖에 안 지나네. 맞아요? 검은 거를 지날 때만. 이거는 점 없어. 여기 축이야. 그치? 검은 거랑 파란 거랑 만날 때야. 그럼 여기서 하나 만나지. 그럼 조금만 이게 조금만 옮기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위로 당겨볼까?
기울기 똑같죠? 갔어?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만나네, 그지? 맞니? 응. 근데 이 사이에서는 몇 개 만나? 하나, 둘 맞니? 맞아? 자, 그리고 여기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하나, 둘 맞나? 자, 어디서 마지막이야? 여기 빵꾸뻥에서 마지막이지. 그쵸? 아하. 자, 그러면 이제 밑으로 한번 가보자고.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바꿔. 여기 사이에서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우리가 확인했죠. 더 밑으로 가보자고. 자, 더 밑으로 갔는데 여기서 안 만나다가 자, 쭉 해가지고 이렇게 갔을 때, 야, 그래프 잘 그렸다. <laughs> 하나, 두 개죠. 이 사이에서는 있나 봐봐. 없죠. 그치? 하나밖에 안 만나지. 자, 여기서 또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점을 잘 봐야 돼. 이만큼이 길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2죠. 그리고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니까 4죠. 그치? 2분의 4죠. 기울기가 2죠. 이 두 점을 지나면. 그런데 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쑥 한번 더. 아유, 씨. 그럼 그렇지. <laughs> 여기. 그래서 안 하는 거야. 왕점 다 여기서도. 근데 여기서 안 만나지. 두 점 다 안 만나는 거지. 위로 올라가도 여기서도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더 내려가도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여기서. 그러면은 만나는 게 빨간색으로 표현한 게 여기 사이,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사이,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선, 그치? 요거밖에 안 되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가 1,3이지. 1,3을 지날 때 먼저 보자잉. 별. 어렵냐?
너무 어려워요.
자, 1,3. 1,3을 우리가 구해봅시다. 1,3 어디다 넣어야 되나? 여기 지나는 거지, 직선이.
네.
그러면은 3은 2 플러스 k. k 얼마?
1.
K 하나 구했네요.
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사이니까 어디점을 지나는 걸로 해볼까? 여기 1,4 있나? 응. 1,4로 합시다, 이거. 1,4. 1,4를 지날 때하고 어디까지 가야 되냐? 이 점이지, 그치? 이 점이 뭐야? 마이너스 1,1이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1,1과 그 사이에서 1,4를 지나는 직선이 될 때는 그러면은 1, 마이너스 1,1을 한번 넣어보자고. 마이너스 2 플러스 k인가? k 얼마야? 여기는 k가 3이네? 그쵸? 자, 첫 번째, 두 번째야. 자, 그러면 1,4지 나와가죠. 2 플러스 k인가 k 얼마인가?
2,
K가 2인가? 그럼 2부터 어디까지야? 4이니까 3까지 이렇게 해야겠죠. 아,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3번째. 자, 요거 아까 구해놨지? 얘는 2인 걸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그냥 이거 써도 되죠? 마이너스 1, 얼마? 4. 그리고 그러면 마이너스 1,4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 요 사이에 직선들. 그러면은 4는 마이너스 2 플러스 k인가? k 얼마인가?
6,
6인가? 그죠?
5, 마이너스 1.
응? 왜?
아, 맞구나.
4 맞죠? 이거 뭐 나왔지?
4, 4,
K 3 나왔지, 그지? 맞죠? 어. 그럼 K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3부터 6.
3부터 6까지 이렇게 되네, 그지? 응. 그잖아, 이어지자. 2부터 3, 3부터 6, 그지? 자, 모든 정수 K 값의 합. 자, 정답 빨간색. 아, 잠깐만. <laughs> 자, 정답. 정답. 자, K가 1이고 여기 사이에 정수 없죠?
네.
1 더하기 여기 4 얼마?
5, 5,
더하면 이렇게 돼.
안 돼.
자, <laughs>
저거 언제 다 쓰냐.
자, 얼마 전에 우리 선생님 휴가했잖아, 얼마 전에.
네.
그래서 휴가를 가서 딱 노는데 좋더라? <laughs> 나는 막 다음 진도 걱정되고 막 그럴 줄 알았거든? 좋더라? <laughs> 뭐가 걱정이 됐냐면, 아, 이제 또 출근이구나. <laughs> 이거. 출근이구나. 그래서 걱정했는데 또 다시 오니까 딱 일주일 있다 보니까 다시 적응. <laughs> 사람은 역시 적응의 동물이라고. 그 학교마다 분위기가 다른 거 알아? 너네? 학교별로? 그 진짜 적응의 동물이긴 한 것 같아, 사람이. 학교마다 진짜 분위기가 달라요. 그리고 반마다 또 분위기 다르고. 진짜.
그게 있잖아. 나의 경험은 공부를 빡세게 한 경험밖에 없어. 그러면 그건 당연한 건데. <laughs> 그렇게 된다고? 자, 이거 봐봐. 자, 자연수, 자, n에 대해서 직선 4의 n제곱에 n이 정해졌을 때 이것도 어떤 숫자죠. 그러니까 x는 뭐 4라고 한다면 그냥 이런 직선이잖아. 그치? 그리고 루트 x와 만나는 점을 pn이라고 한대. 루트 x 그려줬죠? 이제 pn하고 만난대요. 자, 그럴 때, 자, pn이라고 하고 pn과 pn 플러스 1의 길이를 ln이라고 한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pn을 우리가 정해주는데 x좌표는 당연히 4의 n제곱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4의 n제곱을 여기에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4의 n제곱에 루트를 씌우는데 4의 n제곱에 2분의 몇 제곱? 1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인데 4의 n 플러스 1, 4의 n 플러스 1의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게 4의 n승은 2의 제곱의 n승이니까 2의 2n제곱이라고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4의 n 플러스 1제곱은 2의 제곱이고 n 플러스 1제곱이니까 당연히 이것도 2의 2n 플러스 2제곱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근데 2분의 1제곱이 곱해졌으니까 저 2라는 거는 다 약분이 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pn하고 자, pn 플러스 1 다시 한번 나타내보자. 4의 n제곱에다가 컴마, 자, 여기에다가 2분의 1제곱 한 거죠? 2의 n제곱. 그렇죠. 자, pn 플러스 1도 한번 해봅시다. 4의 n 플러스 1제곱에다가 컴마, 요거에다가 2분의 1 곱한 거지. 지수에다가 2분의 1제곱. 자, 그러면은 2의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뭐 별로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여기서 이거 빼고 완전 제곱 잘 만들어서 루트 씌우면 되겠죠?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얘에서 얘 빼죠. 4에다가 빼기, n승에 n 플러스 1승에 빼기 4의 n제곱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곱하시고, 자, 플러스에다가 얘에다가 얘인데요. 자, 2의 n 플러스 1제곱 빼기 2의 n제곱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죠. 루트를 쫙 씌울 건데 여기서도 계산하는 좀 팁을 드릴게요. 자, 물론 이제 뭐 여기에서 선생님 제곱이요. 2n 플러스 2제곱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자, 왜냐면은 밑이 똑같아요. n제곱까지 똑같아요. 그러면 뭐를 할 수 있냐면 우리가 4 곱하기 4의 n제곱이 4의 n 플러스 1제곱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 그리고 마이너스 4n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제곱 이렇게 붙이면, 자, 4의 n제곱이 4개 있죠. 하나를 빼면은 몇 개야? 3개가 남은 거지. 그치? 3개가. 자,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볼 거야. 자, 2 곱하기 2의 n제곱이고 마이너스 2의 n제곱의 제곱 이렇게 붙이는데 2의 n제곱이 2개에서 하나 빼면은 그냥 2의 n제곱이 될 겁니다. 따라오십니까? 자, 그러면요.
3의 4n제곱의 제곱이래요. 그러면은 3의 4n제곱에 뭐가 된다라? 제곱 플러스 요거는 2의 n제곱의 제곱. 자, 이렇게 해서 루트. 그러면은 봅시다. 자, 요것도 제곱이고 요것도 제곱이지.
네.
그러면은 9 곱하기 16의 n제곱 되는 거 아니?
네.
그러니까 4의 2n제곱인데 4의 제곱에 n제곱으로 써도 되니 16의 n제곱이 되겠죠.
네.
숫자를 제곱해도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쓸 수 있니? 4의 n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이해합니까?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얘를 길이를 구했는데 그거를 L이라고 하고 ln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문제에서 이제 극한을 구하면 되겠어요. 자, 파란색으로 이제 답낼게. 자, 여기 봐. limit. 자, n이 무한대까지 갈 때요. 자, ln 들어갈게요. ln 저거죠.
네.
근데 제곱해 놓는데, 아, 루트를 베껴서 계산을 해라. 그럼 9 곱하기 16의 n제곱 플러스 4의 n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지. n이 뭐로 바뀌는 거야? n 플러스 1로. 자, 역시나 제곱하니까 루트가 없어지고요. 9 곱하기 16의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4의 n 플러스 1제곱. 자, 꺼지시고요. 사라지시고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9도 없어지세요. 이렇게 하시고 16의 n제곱에 16의 n 플러스 1제곱 남는 거지. 16의 1 곱하기 16의 n제곱. 꺼지고 꺼지고 얼마? 16 이렇게 되겠네요.
끝났다.
자, 보세요. 얘들아, 급수하고 수열의 합하고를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아, 둘 다 수열의 합은 맞아. 그냥 딱 한 가지가 다르거든. 수열의 합은 n항까지의 합을 구하죠. 급수라는 거는 수열의 합이긴 한데 무한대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열의 합은 n항까지의 합을 딱 구하는데 급수는 무한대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수열의 전체 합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네요. 이해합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수열을 하는데 n번째까지가 끝나는 게 아니고 n번째 항이지. 끝나는 게 아니고 더 간다. 계속 간다. 무한대까지 간다. 이렇게 급수라고 표현합니다. 이해해? 자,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n항까지의 합 있지. n항까지의 합. 요거를 어떤 수열의 일부분만 합해 놓은 거잖아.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부분합이라고 부르자. 용어니까 이렇게 이제 부분합, 그냥 n항까지 합, 부분합. 그리고 급수라는 건 수열 전체를 합한다. 무한대 번째까지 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분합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뭐 이제 뭐 답지라든가 뭐 요런 데서 부분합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그러니까 뭐 용어 정도 알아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거를 뭐 부분합을 구해라 이렇게 나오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음. 그리고 급수의 수렴, 얘들아. 그럼 항이 급수의 수렴하고 급수의 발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수열의 극한을 구해봤는데요. 수열의 극한은 자, 일반항 AN의 극한이었어. 자, 지금까지 우리가 쭉 해왔던 거는 일반항 AN의 극한이었어. n번째 항의 극한. 근데 급수의 합은 이렇게 됩니다. 표현이 무한대 번째까지 우리가 합하자 그랬잖아. 그러면 수열의 합이 k는 1부터 무한대까지 AN 이렇게 해서 쓸 건데, 요게 우리가 표현하는 게 이렇게 바뀝니다. limit n이 무한대까지 갈 때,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n이라고 써도 되겠죠. 자, 얘 급수 표현인데 무한대까지 갔잖아. n자리가 무한대잖아. n이 무한대로 보내주면 되는 거죠. 자, 얘를 n번째까지의 합 해가지고 우리가 수열의 합을 구할 수 있겠지. 그 수열의 합을 구한 다음에, 그 식을 구한 다음에 그거를 limit로 보내자. 자, 우리가 지금 배웠던 수열의 일반항의 극한, 요거는 수열의 합의 극한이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우리 전에 배운 건 뭐라고? 일반항의 극한이고 요거는 수열의 합의 극한이라고. 급수는 뭐라고? 수열의 합의 극한이라고. 자, 그러면 수열의 합의 극한이라고까지 여기까지 왔어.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급수가, 자, 아니. 일단 수열부터 가자. 수열이 잠깐만. 숫자가 계속 커져. 숫자가 계속 커지는데 계속 커지는 숫자들을 더하면 계속 커지겠지, 합도. 그러면은 이 급수라는 게 발산하겠지. 그쵸? 이 수열의 합의 극한이 발산하겠지. 합이 계속 커지면. 그러면 수열의 합의 극한이 수렴을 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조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수열의 합이 수렴을 하려면 숫자가 계속 작아지다가 0이 돼야 된단 말이야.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고. 우리 예를 들어서 앞에 봐. 등비 수열이라고 할 거야. 자, 처음에 4부터 시작했어. 공비가 2분의 1이라고 합시다. 두 번째 항은 뭡니까? 2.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요? 1. 자, 네 번째 항은요?
다섯 번째 항은요? 계속 줄어들다가 어디까지 가겠어? 0까지 가서 계속 0이겠지. 맞니? 계속 0이 나오겠지. 극한으로 간다면. 엄청나게 간 거야, 지금. 자, 이렇게 가면은 이 0이 되기 전까지, 0, 어차피 0이니까 다 더해지면은 어떤 한 값이 나오겠지. 조금 크더라도. 이해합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급수가, 즉 수열의 합의 극한이 수렴하려면 뭐가 되는 항이 존재해야 된다. 0이 되는 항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야. 맞니? 돼요? N이 무한대까지 갈 때 0이 되는 게 있어야 된다. 이해합니까? 그러면 얘가 n번째 항이라고 해보자고. 그럼 limit를 보내서 n이 무한대까지 갈 때 이렇게 됐어. 그러면 a의 무한대 번째 항이잖아. 그게 0이 되는 게 있어야 수렴을 하는 거지. 아니면 계속 커지면 숫자가 4, 8, 12 계속 커져. 계속 커지면 급수는 수열의 합의 극한은 발산하겠죠. 계속 커지니까 무한대로. 이해합니까?
네.
자, 그러면은 여기 급수라는 거에다가 한번 동그라미 쳐주시고 이거는 수열의 합의 극한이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읍시다. 수열의 합의 극한. 그 뜻은 대충 이해가죠?
네.
자, 부호가 바뀌는 교대급수는 나중에 하고 문제 풀면서 4번 박스 갈게요. 다음 쪽에 4번 박스. 자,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가 여기에 나와. 자, 뭐냐면 급수가 수렴을 한대. 수열의 합의 극한이 수렴을 한대. 빵 되는 게 있어야 된다 그랬지. 무한대 번째 항 갔을 때 빵 되는 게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래야 더해서 값이 나올 거 아니야. 계속 값이 달리면 계속 값이 커지겠지.
예.
자, 그러면은, 자, 얘가 수렴하면은 limit an이 무한대로 갈 때 0이 되는 게 존재하더라. 이해합니까?
네.
자, 그러면, 자, 무한대 번째 항이 0이 되지 않아. 계속 값이 생겨. 무한대라는 거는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랬지. 무한대라는 거는 숫자가 아니라 뭐라 그랬어? 상태랬지. 계속 커진다고. 자, 그러면은, 자, 0이 아닌 게 계속 나와. 0이 아니래잖아, 이 극한이. 0이 아닌 게 계속 나와. 0이 아닌 게 계속 나오면은 계속 뭔가 더해지겠지, 수열의 합이. 그러면은 수열의 합의 극한이 계속 커지겠지.
맞아? 급수라는 게 계속 값이 커지겠죠? 그래서 발산한다. 자, 그러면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면 수렴하면은 limit AN이 빵이다 라고 했죠. 대우가 뭐야, 대우가? 역하고 부정, 그치? 얘가 반대로 가면 역이지. 부정하면은 아니다. 이거 발산, 수렴, 발산, 부정이죠. 맞니? 아, 이거 원래 명제, 이거 대우라고도 얘기를 해도 되겠네요. 이해합니까?
네.
여기까지 할게요. 저거 4번 박스는 외워와.
네.